이제는 진짜 배우가 됐다. 배우로 인정받고 싶은 찬성 씨가 오셨습니다. 황찬성! 멋진 걸음걸이로 입장합니다. 당당합니다. 자신감이 넘칩니다. 투표 황찬성입니다. 네, 멋있다. 포즈 먼저 멋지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배우처럼. 네. 아, 가수 때로 또 다르거든요, 느낌이. 그럼요. 자, 손을 살짝 들어주는 여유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 네, 다소곳한 포즈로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는 가수에서 배우라는 단어를 붙여도 될까요? 어떻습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이게 그냥 받아들이는 거군요. 연기에 대해서 주위에서 평가는 어떤가요?
글쎄요, 뭐 다들 좋게 봐주셔서요.
네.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게 더 매력적이에요? 가수가 매력이 있어요? 노래 부를 때 아니면 뭐 연기하는 게 더 매력적인가요?
아, 그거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이거.
그런 거랑 똑같군요.
네,
제가 아주 답답한 질문을 했습니다. 우리 팬들에게 우리 각오, 앞으로 활동 계획 같은 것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 아유 좋아.
네, 앞으로
아, 저기 예, 난리 났어요. 예.
많은 작품으로서 또 뵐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요. 배우는 작품으로 말하는 거겠죠? 이제 시상식을 향해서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이제 다음 스타가 준비합니다. 이분 또한 가수에서 배우로 변신한 분이죠. 애프터스쿨의 리지에서 배우로 변신한 박수아 씨를 모십니다.